저 나무는 참 늙었지만은 이렇게 꽃이 피고 열매를 맺고 가을에는 죽은 것 같지만은 또 내년 새봄, 새봄에는 새로운 가지가 또 나서 새로운 열매를 늘 맺어온 것을 보고서 나는 늘 저렇게 사과나무처럼 나도 옛 가지를 다 먹고 새로운 가지를 힘입어서 새로운 어떤 열매를 맺는 기분을 가지고 문학 작품을 쓴다오. 이러면서 그분이 마지막 신앙 간증을 한 얘기가 있습니다. 바로 그것이 이제 여기에 팔, 칠 페이지 그 중간 밑에 보시면은 이렇게 나옵니다. 나는 나 자신을 항상 새로운 가지라고 생각했습니다. 나도 생명의 주 예수 그리스도에게서 새 생명을 계속 공급받아 인생의 새로운 꽃을 피우고 열매들을 맺으며 살아왔답니다. 그런 간증을 했다고 합니다. 그가 이 아내를 잃은 아픔을 딛기 위해서 쓴 것이 유명한 인생 찬가, A Psalm of Life. Tell me not in mournful numbers. 내게 슬픈 얘기로 말하지 말라. Life is but an empty dream. 인생이 한갓 헛된 꿈에 지나지 않는다. For the soul is dead that slumbers. 잠자는 영혼은 죽은 것이고, and the things are not what, uh, what they seem. 만물의 모습은 외양대로만이 아니니 인생은 진실되고 인생은 엄숙하며 무덤이 인생의 목표는 아니다. 너는 흙이니 흙으로 돌아가리라. 이 말은 영혼을 두고 한 말이 아니다. 우리가 가야 할 곳 또는 가는 길이 향락도 아니고 슬픔도 아닌 것을 내일이 오늘보다 낫도록 행동하는 것, 그것이 목적이요 삶이다. 예술은 길고 인생은 짧지만 우리의 심장은 아직 강하고 용감하니 무덤으로 향하는 장례의 북소리처럼, 벌판을 울리는 장례 행렬의 북소리처럼 힘차게 고동치고 있지 않는가. 넓디 넓은 삶의 전쟁터에서 인생의 그림자 드리우며 끝없이 쫓기는 짐승처럼 살지 말고 싸움에 이기는 승리자가 되지. 아무리 즐거워도 미래는 믿지 말라. 지나간 과거는 지나간 곳에 묻어두어라. 움직여라. 살아있는 지금 움직여라. 안에서 자신을, 여러 위에는 하나님을 두라. 위인들의 생은 우리를 이끈다. 우리도 장엄한 삶을 이루어 우리가 지내온 시간의 모래 위에 우리의 발자취를 남기자. 그 발자취를 따라 훗날 또 다른 장엄한 인생의 바다를 건너다. 파손되어 시리에 빠진 형제가 보고 용기를 얻어 일어서리라. 서게 하자. 그러니 우리 일어나 움직이자. 어떤 운명과도 맞설 용기를 가지고 언제나 성취하고 언제나 추구하며 일하는 법을, 기다리는 법을 배우자. 이런 인생 찬가의 훌륭한 작품을 남겼습니다. 바로 다음 시간에 계속 하겠습니다만은 낭만주의 시대 때에 참 이런 세 가지 미국 문학의 기초를 놓았던 식민지 시대 그 기초가 참 꽃피는 참 미국 문화의 진수를 계속 말볼 것입니다. 감사합니다.